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암웨이 세정제 중에서 엘오씨라고 하는 유기농 액체 농축물에 관련된 데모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원액 그대로이고요. 일 리터 들어있습니다. 보이시나요? 구두약입니다. 조금 더 묻혀볼게요. 굉장히 더럽죠? 깨끗이 지워진 것 같고요. 자, 손을 좀 닦고 보시면 깨끗이 지워진 걸 볼 수가 있으시죠? 이거를 제가 요 통에다 넣고 흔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세탁을 하는 것처럼 마찰을 활용해서 이렇게 닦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우리가 더러운 걸 닦을 때 대야 같은 데 보면 때가 묻어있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암웨이 세정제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알다시피 이런 때 국물들이 남지 않습니다. 굉장히 신기하죠? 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굉장히 깨끗하게 이 거즈천이 헹굼이 되고 세척이 된 걸 알 수가 있죠. 이 암웨이 세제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물세정이 가능한 각종 표면에 사용이 가능한데요. 암웨이 최초 제품으로 나왔던 제품입니다. 이거는 강력한 세정 기능을 하고 그리고 지독한 냄새나 피부에 자극을 주지 않는, 그리고 잔여물 없이 사용이 가능해서 이런 걸 다 닦고 나서 자국이 남지 않아 가지고 그냥 자연적으로 날리게 해도 되십니다. 그리고 저는 참고로 얘를 옷가게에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이염이나 오염이 되었을 때 물을 뿌리게 되면 이 차 얼룩이 지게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거를 우연히 분무기에 넣어서 소량만 넣어서 사용을 했을 때 이 차 오염이 되지 않고 그냥 얼룩이 지워지더라고요. 유리 같은 거나 바닥 같은 거 사용하거나 뭐 컴퓨터나 이런 표면에 다 사용하셔도 되고, 요즘에 집에 패브릭 소파 많이 쓰시거든요. 제가 얼룩 제거제 같은 걸로 지워본 적이 있는데 그 주변에 마르면서 오염이 남더라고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자연적으로 증발이 되고 그 경계면이 남지 않아서 패브릭 소파에 뭔가 묻었을 때 사용하는 것도 권장을 드리고, 집에 카펫 생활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세요. 카펫에 오염이 되었을 때도 물에 묻혀서 원액과 같이 섞어가지고 사용을 하게 되면 깨끗하게 지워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제품뿐만 아니라 암웨이에서 나오는 제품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원액이에요. 일 리터짜리. 근데 암웨이 세제 제품들은 고농축이기 때문에 물과 희석을 해서 사용을 하게 됩니다. 요걸 오 리터의 물과 삼십 밀리리터의 원액을 사용할 경우에 어, 바닥 청소 같은 것도 하실 수가 있고 다른 세정을 하실 수도 있고요. 요 뚜껑이 보시면 작지만 이십 밀리리터 정도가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오 리터에 삼십 밀리리터 원액 또는 저희 전용 분무기가 있습니다. 요게 전용 분무기인데요. 음, 제가 여기 스티커도 붙여놨습니다. 요거는 암웨이 어플에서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거 전용 분무기를 사용할 경우에는 이십 병 정도의 분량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경제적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무린 세제이기 때문에 인산염을 쓰지 않습니다. 인산은 비료로 사용되기 때문에 얘를 세척을 다 하고 하수로 흘려보냈을 경우에 환경오염을 또 일으키는 주범이 될 수가 있, 있으니까요. 그리고 생분해성 계면활성제여서 사십팔 시간 안에 물로 환원이 되었습니다. 하천과 수질 오염을 시키지 않는 굉장히 소중한 제품이고요. 그리고 재생 용기예요. 요거는 일반 플라스틱 용기가 아니라서 이걸 그냥 태웠을 때 검정 색깔 그을음이 나지 않습니다. 요거는 에이치디피이라고 하는 그 특수 플라스틱 용기라고 하는데 태워도 그을음이 막 발생하지 않고 양초 타는 듯한 냄새를 맡으실 수가 있으세요. 마지막으로 백 퍼센트 소비자 만족 보증제입니다. 품질 보증제가 아니고요. 소비자 만족이라고 해서 묻고 따지지도 않고, 어, 삼 개월 이내 반 정도만 남아 있어도 백 퍼센트 환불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런 제품들은 친환경이고 요즘 같은 필환경 시대에 정말 정말 중요한 제품이고요. 지구를 살리는 각 가정에서 지킬 수 있는 작은 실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해서 여기까지 오늘 엘오씨라고 하는 주택용 다목적 세정제에 대한 데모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